충북 옥천에서 사는 마흔다섯 김정훈입니다.
네.
저는 이제 예전에 운동을 많이 좋아했었는데 이제 좀 하는 일이 이제 운전을 좀 오래 하고 이제 움직임이 많이 없었던 일이어가지고 이제 될 수 있으면 운동이나 뭐 이렇게 많이 움직일 수 있는 거를 좀 지향하고 좋아했는데, 어 지금은 뭐 요즘 오티티나 뭐 영화 보기, 뭐 그다음에 뭐 드라마 몰아보기, 뭐 가끔 이제 책 같은 것도 좀 보고 싶었던 책 같은 게 있으면 시간 날 때 좀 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, 그러니까 전에는 어 건설 기계 그 덤프 이십오 톤 운수업을 조금 했었고요. 한 칠 년 정도 했었고, 지금은 이제 옥천으로 내려와서 이제 귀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일단 막연하게 어, 아, 시골 가서 좀 공기 좋고 물 좋은 데 가서 좀 살았으면 좋겠다, 뭐 이런 막연하게 좀 그런 생각을 좀 오래전부터 갖고 있었는데, 어, 이제 제가 이제 그 이십오 톤 덤프 운전을, 건설기계 그 운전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번아웃처럼 뭐가 이렇게 좀 오더라고요, 저한테. 그러니까 좀 힘든 시기였는데 그때가. 그래서 조금 그런 일을 좀 벗어나서 아주 그냥 새로운 이제 마음으로 새로운 계기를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귀농을 이제 차근차근 알아보고, 또 주변에 또 도움 주시는 분들이 있었어요. 이미 그쪽에서 이쪽 옥천에서 살고 계신 분들도 있었고, 그래서 그분들 도움을 좀 받아서 이제 결정을 하게 됐죠. 그래서 귀농 내려와서 이제 이것저것 교육도 좀 받고, 그리고 어 뭐 작물 선택이라든지 앞으로의, 앞으로의 그 귀농에 대한 계획이나 뭐 이런 것들 지금 자, 조금 조금씩 이제 잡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 예.
저는 이제 과수 쪽으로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어, 과수가 이제 어쨌든 과수는 그 지역의 날씨가 좀 맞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옥천 쪽이 뭐 여러 가지 작물들이 있는데 뭐 포도 쪽이든 사과, 그다음에 뭐 복숭아도 있고요.
음,
그리고 아직 제가 뭐 딱 이걸 해야 되겠다 결정은 아직 못했어요. 이제 준비하는 과정이어가지고 큰 카테고리에서는 과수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
음,
가장 좋았던 순간은 글쎄요, 저는 음, 지금 와이프 만났을 때, 처음 만났을 때, 연애할 때, 예, 그때가 뭐 지금도 물론 좋지만 뭐 딱 하나 꼽으라 꼽아야 된다 그러면 저희 와이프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납니다.
음.
예. 그때부터 한 삼십 대, 그러니까 사십이 되기 전까지는 이제 계속 서비스업을 많이 했어요. 서비스업이라 하면은 이제 뭐 사람을 상대해야 되는 일, 이제 그런 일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업무적인 스트레스, 뭐 그다음에 사람에 대한 좀 기피증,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길 때가 있었는데, 그때가 일적으로나, 그러니까 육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가장 힘들었던 때가 그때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그때가 좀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. 예. 저는 일단은 어쨌든 귀농을 이제 결심하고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뭐 일 년이 돼가는데 이제 어 목표한 대로 이제 농사를 물론 잘 지어야 되겠죠. 농사를 잘 지어서 좀 성공적인 귀농인이 될 수 있게 지금 하려고 계획도 세웠고 목표도 어느 정도 있는데, 어쨌든 뭐 금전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어 연, 연 일억 정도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과수원, 그러니까 과수를 하니까 과수원이겠죠.
네,
과수원을 운영하는 뭐 사람, 뭐 대표, 일, 일억, 연 일억이 넘는 매출을 목표로 어, 과수원을 운영을 좀 하고 싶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이것으로 영상 자서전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